됐는데.
아니, 무슨 미끄러워 이게.
아, 이화입니다. 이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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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화. 아, 진짜 됐는데 안 돼.
유성님, 근데 이거 토네이도 이거 되다가 미끄러워서 안 돼요.
그니까요. 어디야, 님?
나 여기 기다리고 있음.
기다릴 때 맞춰주는 이 클래스. 아!
아, 이거 엄청 안 돼.
그렇다면, 그렇다면 나도 쏜다.
저 따석 죽인다. 아, 진짜.
나 여기 있다.
아, 진짜 렉, 아, 나 저 사, 야, 이 제, 제작자 누구야, 이씨.
알고 보니 도티니.
죽여.
아니, 됐는데 아까 진짜 됐는데 갑자기 왜 내려가?
그니까요. 아니, 나 자꾸 됐는데 안 돼. 진짜 사기치고 있어, 이 제작자.
무슨 고수공포증 있나?
나 활도 잘 쏘고 점프맵도 잘하니까 나 여기까지 왔네.
나도 점프를 잘하는데, 지금 이거, 아니, 저, 그니까!
렉 걸려가지고. 나도 렉. 에잉? 한번 봐줌.
아, 진짜! 렉이, 어, 뭐지, 뭐, 개, 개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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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여기까지 갔네. 아! 아, 왜 날 쏴? 소중한 타님 막아야죠. 나 소중한 타님 거의 나왔어.
알아요.
이거 어떡해요?
저한테 짜증 불만이 있을, 있었나?
네. 겁나 많죠.
어!
이거 어떡해?
아, 진짜! 사기잖아, 씨.
솔직히 이거 사기는.
저가 더 사기 원래 꼴리는 데다 이걸 깨야 되는데.
어, 됐다. 어, 죄송. 저 모르고 싸버렸어요. 인정 좀.
내 인정. 아! 소중한 땀이 한 번 입었어요. 자, 다시 합시다.
왕. 오, 죽을 뻔.
난 솔직히 갑바 없어.
잠깐, 저 내고.
에이, 몰라. 어, 난, 나 화살 안 보여. 나가는 화살. 나갔다 올게. 아. 어, 이제 보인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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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왜 가? 이씨.
이건 왜가.
어, 새끼가. 준비.
출발인 줄.
준비. 시작.
오케이.
왜 난 점프가 안 되지?
어, 나 왜 활 준비했지? 칼 들어야겠다.
아!
아, 일단.
아니, 서승한탄이 계속 날 쏘는데.
뭔 소리예요? 그 요당님이.
아!
저, 저 칼 만들었어요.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?
아, 진짜. 진짜. 아, 진짜 렉 걸.
근데 요당님은 왜 맨날 나만 써?
당연하지. 너가 제일 잘 잘하잖아. 진짜.
깜놀?
나도 떨어질 때도 있다고.
어딨어, 저 자식이. 자식이. 어, 미안.
아!
어, 미안. 어, 어디냐?
솔직히 멈춰. 가만히 있어.
아, 아, 알겠어. 나 솔직히 렉 걸렸단 말이야.
됐어?
짜! 진짜 니네가 내 핸드폰으로 하면 렉 겁나 많이 걸릴걸?
한 팀, 한 팀.
왜 환팀?
이어!
야, 씨비. 야, 저 자식 죽여.
알았어.
야, 서승한타.
알았다고.
서승한타 저 자식 죽여.
근데 나 활 내구도 없음.
잘됨. 니가 채우면 되잖아.
자세히. 우르세시죠. <laughs> 아하, 밀치기. 밀치기 짱짱.
근데 왜?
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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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아.
아!
어, 왜 날 맞춰!
니, 니 맞추려고 했어, 어차피. <laughs>
아! 야, 여기 있을 때 쓰면 안 되지!
모르고 터치하다가
아!
아!
올라올 때 쏘지 말라면서!
올라올 때 말고.
어디야? 아! 어떤 따석이야, 씨.
제, 소승한. 아니, 서승한타. 서승한이래. 아!
근데 서승환이 누구예요?
그분이 누구임?
아, 님 친구군요. 잠깐, 서승환? 어, 그럼 내 친구이기도 한데.
아이씨. 아, 좀 그만 때려!
님은 뭔데요?
아니, 난 세 번 안 때렸다고!
아, 진짜! 어, 진짜 나 사기라고, 씨.
됐냐?
저기요, 여기 있을 때 때리면 안 됩니다.
됐어요?
아니, 쟤는! 아, 나, 씨.
지금 두 분한테 말한 겁니다.
네.
아, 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.
이, 이 회오리 뭐냐.
랄라니야노. <laughs>
아니, 씨, 저 회오리, 씨, 사기야, 씨. 아니, 저 회오리 뭐냐, 씨.
어, 미안해.
어.
아!
아, 나 왜 유당님 왜 그곳으로 가세요? 제가, 제가 채토님 막, 아, 사토님 맞추려고 했는데.
<laughs> 죄송해.
저기요, 여기 있을 때 솔직히. 아, 진짜. 야. 쏘지 마, 씨.
야, 한 대 때려.
됐어, 씨. 잠깐.
인터넷 연결이 되었습니다.
갑바, 갑바, 내고도 꽉 차있네.
나도 갑바 내구도 이만큼 나요.
아, 나?
다행.
으, 오케이.
아, 진짜. 시프트를 눌렀는데.
또?
솔직히 이러다가
얘네들이 많이.
어, 왜 죽으세요?
몰라! 나 계속 버그 걸려.
제 아이템 먹을까요?
아이씨. 그건 나 나감.
우리 다 떨어집시다.
네?
어이구, 뭘.
내 아이템 먹지 마라.
아이템 빼들게요.
야, 잠깐만요. 저도 먹은.
빨랑.
근데 솔직히 삽 안, 안, 안 할 거죠?
네?
삽.
삽을 왜 해?
어, 내가 왜, 왜 이렇게 했지?
여기요. 자, 요거랑 그냥 부, 부츠, 여기 그냥 부츠 줘 드릴게요. 삽도 필요가 있습니다.
근데 내 활.
헐? 나 안 먹었음.
나도.
아, 물속에 빠졌나?
응, 진짜 나 안 먹었네.
찾았다.
어디 있었어요?
우리 다 떨어집시다.
왜요?
아, 솔직히 <laughs> 다 죽었잖아.
솔직히 내 탓 아닌데.
그냥 시작해요? 그러면?
네.
잠깐만요.
어차피 죽으면 죽는 거예요. 저도 지금 피 죽게 생겼어요.
나 내구도 달아가지고 새로 만들.
그리고 제가 특별히 평화로움 해줬잖아요. 그래서
저 새로 만들고 있음 활.
그건 맞는 말. 내구성 백 합시다. 먼저 가세요.
아 진짜. 아 진짜 스포츠를 해도 안 돼. 씨. 진짜.
어, 예! 어, 나 죽을 뻔. 서술한사님 목소리들. 어, 예? 아! 아, 나 죽을 뻔. 나 사망할 뻔.
<laughs> 내 앞에서.
아, 갑자기.
근데 솔직히 이러다가 안 끝나겠다 이거. 아, 저기도 맞추면 안 되는데. 아, 나. 장난해! 장난해! 장난하냐고! 장난하냐고!
왜, 왜 날 맞춰?
장난해!
아!
아, 너무 웃겨.
나 여기 있음.
어메! 살려주시오!
아, 너무 웃겨. 아, 진짜 렉. 뭐냐고, 진짜 원래. 해야 되는데, 진짜 사기.
약간 서승한탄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. 아닌가?
아니었어요! 장난해! 장난하냐고! 장난해! 어이씨, 죽고 싶냐? 죽을 나이가 아니라니. 맞아! 아, 뭐야, 이거!
아, 돼지 다섯, 씨. 아, 너무 웃겨.
아이, 뭐야!
아, 잠깐 타임! 아!
아, 미안. 어.
나 솔직히 나랄게.
<laughs> 어.
사수님, 저 죽일 뻔했어요.
아!
조심하세요.
저, 씨.
저한테 티피 하세요.
네.
티비 못해요.
아니, 님 말고.
어, 안 보여. 어. Hi.
아니!
야, 안 보여. <laughs> 야, 일단 내가 먼저 비켜줄게. 어, 야, 야, 서성, 야.
아!
나, 야, 나 먼저 갈게.
네.
아! 사기.
<laughs> 근데 회오리 점프가 어려워요?
네.
아, 더블 킬! 넌 죽어! <laughs>
너나 죽어!
사마에서 봐요, 뿅.
지금